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인구가 바꾼 역동의 세계사. 폴 몰런드 지음. 미래의창. 인구의 변화를 살펴보면 세계사의 변곡점마다 인구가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는 점을 알 수 있다. 이 책은 인구의 힘을 역사적 사실과 통계 자료에 기반해 알기 쉽게 설명한다. 유엔은 세계 인구가 2100년까지 계속 증가하여 110억 명을 달성할 것이라고 예측했다. 물론 어떤 나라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또 어떤 나라는 급격하게 감소하기도 한다. 앵글로색슨인의 승리. 프랭크 맥코핀은 1846년 아일랜드 롱포드 주에서 태어났다. 그해 미국이 멕시코령 캘리포니아 북부의 소유권을 주장했는데 당시 이곳의 인구는 500명 정도였다. 그러나 맥코핀이 세상을 떠난 1897년에는 30만 명에 달했고 이곳은 훗날 샌프란시스코로 불리었다. 1846년에만 해도 사람들은 그가 미국으로 이주해 아직 도시의 모습도 갖추지 못했던 이곳의 시장이 되고 미국의 상원의원이 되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19세기 말이 되면 맥코핀처럼 영국 제도의 작은 마을에서 살던 사람들이 멀리 떨어진 땅으로 이주하여 새로운 사회에 부유하고 권위 있는 구성원이 되는 성공담이 넘쳐난다. 그런데 사실 그들의 이야기는 오늘날의 세계를 만든 인구 폭발의 산물이었다. 전문가들은 산업 생산의 급성장과 인구 급성장 중 어느 현상이 먼저 일어났는지에 대해 논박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두 사건이 동시대에 일어났다는 점이다. 공장의 직공 집단이 있어야 산업 도약과 대규모의 제조에 노동력을 제공할 수 있으며 대량 산업 생산과 수출 또한 날로 늘어나는 인구를 지탱하는 동력이었다. 그렇다면 18세기 후반에 시작된 인구 성장은 왜 일어났고 어째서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 18세기에 들어 영국은 유럽의 다른 지역과는 대조적으로 비교적 안전한 나라가 되었다. 영국은 1745년에 있었던 자코바이트의 난 이후로는 전쟁으로 인한 약탈을 겪지 않았다. 또한 흑사병이나 다른 전염병이 유행하는 빈도도 줄어들었다. 이는 위생과 영양 수준이 향상됐기 때문으로 추측된다. 인구가 성장하면 다음 두 가지 일이 일어나게 된다. 첫째, 출생률이 사망률을 넘어선다. 둘째, 나라 안으로 들어오는 이민이 나가는 이민을 앞지른다. 1800년에서 1900년까지 영국과 아일랜드는 캐나다, 호주 등을 식민지화하기 위해 사람들을 대거 내보냈다.
잉글랜드 밖으로 대량 이주가 발생했음에도 잉글랜드의 인구가 한 세기를 거치면서 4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것은 국내 인구가 큰 폭으로 증가했음을 알려준다. 이는 사망자 숫자를 훌쩍 앞서는 출생자 숫자에 그 원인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변화 가운데 하나는 평균 혼인 연령이 26세에서 23세로 낮아진 것이다. 더 일찍 결혼하고 더 많은 자녀를 낳았을 뿐 아니라 한편으로 장수하기 시작함에 따라 사망자 수가 줄어들었다. 전염병이 흔하고 생활 환경이 불결했던 17세기 후반 일반인들의 기대 수명은 30년을 약간 웃돌았다. 그러다 19세기 초반에 이르러 생활 환경이 개선됨에 따라 기대 수명이 40년을 넘어서게 되었다. 사망률 하락은 값싸고 위생적인 의류에서 식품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기술의 발전 덕분이었다. 인구 성장이 없었다면 영국이 세계의 공장이자 금융강국으로 성장할 수 없었을 것이다. 19세기는 또한 큰 대륙에 신규 이민자들이 정착하고 국제적인 무역 호황이 일어났던 시기이기도 하다. 유럽과 북미에서 수백만 명이 사는 도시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났는데 그 중심에는 인구 폭발이 있었다. 결국 경제 발전이 없었다면 인구는 증가할 수 없었고 또한 인구 폭발이 없었다면 이러한 변화도 없었을 것이다. 앵글로색슨인들에게는 자신들의 이러한 우위가 영원토록 지속될 것만 같았다. 그러나 그들이 깨닫지 못했던 사실이 있다. 바로 세계 지배는 인구 폭발이 있을 때만이 가능하며 영국과 그 식민지 국가 미국의 인구 팽창을 유발한 힘을 자신들만 갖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점이었다. 결국 인구 팽창과 새로운 기술은 앵글로색슨의 전유물이 아닌 것으로 판명되었으며 앵글로색슨은 지구에 중대한 영향을 끼쳤지만 지구를 독점 지배할 운명은 아니었던 것이다. 인구가 바꾼 역동의 세계사. 폴 몰런드 지음. 미래의창.